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요 뉴스는 한화의 류현진 선수가 오는 시월 일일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십 승과 천오백 탈삼진 달성에 도전하는 내용입니다. 감독 김경문은 마지막이라고 했지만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습니다. 류현진은 시즌 구 승을 기록 중이며 이제 단 한 승리만 더 필요합니다. 김경문 감독은 이십육 일 엘지 트윈스 전에 승수를 쌓지 못한 통계가 선수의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류현진은 구월 들어 삼 연승을 달리며 십 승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. 그러나 이십육 일 경기에서는 육 이닝 동안 일 실점에 그치고 다섯 탈 삼진을 기록하며 천오백 탈삼진 기록까지는 다섯 개가 남았습니다. 한화는 엘지를 사 일로 이겼지만 류현진에는 승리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. 감독은 그의 호투를 칭찬하며 미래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이 경기 결과는 한화가 현재 엘지와의 경쟁에서 이 점 오 경기 차로 뒤쫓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또한 류현진의 십 승 달성이 불확실해도 선수의 성장은 팀 전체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관중들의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한화는 이십칠 일 문동주, 이십팔 일 코디 폰세를 선발로 하며 류현진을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다시 출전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. 시즌 종료가 다가오면서 류현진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. 그의 성과가 팀의 성적에 미치는 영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.